다 괜찮은데 사실 사고 있었던 차입니다.
응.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한데 뼈대 들어가고 이런 건 아니고 앞쪽에 사실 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제 크게 보면은 휀다하고 뭐 서포트하고 본네트 나갔는데 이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삼박자를 좀 맞춘 차예요.
네.
뼈대 외로. 근데도 안쪽이나 이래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순 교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팔지만은 일적으로 딴 데 봤을 때는 외관은 외부 패널은 사실 무사고로 취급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는 근데 또 다 얘기하고 파는 거고 옵션도 괜찮고 썬루프에 흰색 들어갔고 관리 외관 다 보시면은 제가 보면 다 깨끗합니다.
네.
왜냐면 본네트에 스톤 칩이 있거나 많이 있거나 하면은 아싸리 제가 소개를 안 시켜줘요.
네.
네, 맞아요.
애초에 그냥.
그만큼 좋은 차를 제가 좀 갖고 왔는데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하고 순정 내비게이션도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고 뭐 블루링크나 이제 뭐 사운드도 다 들어가 있고 이제 센스 패키지가 들어갔다라는 게 최고의 장점.
네. 네.
이제 주행 보조 시스템 그게 들어가는 게 이게 아무래도 뭐 그거 빼면은 사실 시체입니다.
안전 옵션. 맞아요.
이 차는. 예, 그거 다 들어간 지 1,500만 원. 예, 근데 아이오닉보다 커. 아, 이거는 패밀리카로 써도 됩니다. 소나타 같은 애기들 뭐 뒤에 이제 카시트 2개 실어도 엄마 케어 다 가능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근데 가격이 1,490만 원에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에다가 파노라마 선루프 현대 스마트 센스 2가 들어갔습니다. 저희 안쪽으로 바로 한번 볼게요. 어차피 뭐 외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뭐 보실 게 없으실 것 같고 내부의 옵션이 좋아요.
야, 이 또 옵션이 너무 좋다.
그쵸?
제가 봤을 때 이거 열선, 뭐 통풍, 메모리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가 보고 차선 이탈, 후측방, 이제 스마트 크루즈 이런 거 다 들어갔는데 이 가격이에요.
빼고 편해요.
이게 작지만은 이게 핸드폰 무선 충전도 됩니다.
1,490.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이 가격이다라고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돼 있고 사고 사실 있습니다.
오.
있지만은 그만큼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만약에 사고 없었다 하면 한 200만 원 안 비쌌겠습니까?
맞아요.
그거 제가 봤을 때는 한 1750 정도 됐겠다.
그렇죠.
그러면 그만큼 이제 저렴하게 이제 사실 수 있으니까 그만큼 또 좋은 거죠, 뭐.
맞아요. 어차피 뭐 내비 다 들어가져 있는 거고 현대 스마트 센스
모두가 선호하는 흰색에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 거는 순정 내비, 이거는 이제 불패입니다.
파선. 네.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사고 있어도 나가는 차량이라 보시면 돼요.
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시지 않을까. 이게 지금 2017년식이란 걸 염두에 두셨을 때 안전 옵션 스마트 센스 2가 있는 LF쏘나타 찾기가 쉽지가 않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LF 소나타를 저는 리본카 2년 동안에 두 번 봤나?
좋죠, 좋죠. 예.
정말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 안에서는 선호 옵션까지 가져가 보실 수가 있다. 자, 매니저님 원샷 드릴게요.
예.
어떤 분들한테 구체적으로 추천드릴까요?
아, 저 정도 나이대 사실 좀 제가 한 30 정도 되는데, 30 좀 초반 정도 되는데 생각보다 저 어려요.
저 정도가 음제죠. 네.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사회 초년생일 수도 있고 이제 뭐 좀 직장인일 수도 있는데 여유가 사실 많이 안 됩니다.
네.
그럴 때 구매했다가 되파셔도 가격적으로 크게 제가 봤을 때 감가되거나 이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찾는 이게 뉴라이즈 차량이고 뉴라이즈 신차 가격이 대비했을 때는 엄청 많이 떨어졌거든요.
맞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되파신다 하더라도 감가되는 확률이 사실상 큰 폭이 아니라 소폭으로 좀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 콘트라베이스님 저희 6 시리즈 GT 링크까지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지금 나니씨 폴딩 돼요? 물어보셨는데 이거 2열에 폴딩?
폴딩 안 되지 싶은데. 아, 잠깐만요.
근데 뭐 폴딩이 안 돼도 상관이 없는 게 이게 되게 넓어서 사실은 패밀리카라고 하는 건 아이들 둘이 한 넉넉하게 태울 수 있는 차량이잖아요. LF 쏘나타는 뒤쪽에 넓습니다. 널찍합니다. 어때요, 매니저님?
2열에 폴딩 안 됩니다. 예, 안 되는데 이게 혹시 폴딩 원하시는 사유가 있는지 제가 궁금하긴 한데 못 눕습니다.
폴딩은 안 됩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 소나타는 안쪽에 격벽이 이렇게 쳐져 있기 때문에 이제 누워도 사실 이 진짜 동그란 요만한큼 이래밖에 안 눕혀지거든요.
네. 요렇게. 네.
길쭉해봤자 뭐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갈 겁니다. 이 그냥 넣어도 트렁크 공간이 워낙 넓어서 걱정할 건 없어요.
맞아요.
예. 예.
트렁크 공간 자체가 좀 넓고 폴딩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뒤쪽으로 패밀리카로 쓰시기 너무 좋고, 일단 이 가격에 1,490에 파노라마에 그러니까 흰색의 파선에 현대 스마트 센스 2가 들어갔고 거기다가 내비게이션까지, 그러니까 더 이상 돈 들어갈 것도 없고, 지금 2017년식 보통 이제 몰다 보면은 아 내가 확실히 요즘 차는 아닌가 보다 요런 게 느껴질 틈이 없다라는 이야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1,490에 어차피 혜택도 받아가시면 너무 좋으니까 지금 보시는 2498 번호로 연락을 좀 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예.
비흡연 차죠 하셨는데
담배 냄새 안 나더라고요. 저 담배 안 핍니다.
오.
피세요? 그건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저는 안 핍니다.
<laughs>
안 피는데 일단 탔는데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아니요, 대답을 하세요.
예, 저는 안 났어요. 예.
진짜 편견이 없으신 분입니다.